요즘 에이아이가 만든 이미지들 정말 난리잖아요. 보신 적 있죠? 오늘은 바로 그 엄청난 그림들을 만들어내는 핵심 기술, 디퓨전 모델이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에이아이들 보면요, 창의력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그냥 뭐 데이터 분석하고 그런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새로운 걸 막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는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대체 어떻게 기계가 이렇게까지 섬세하고 상상력 넘치고, 와, 이건 뭐 거의 인간이 만든 것 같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걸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자, 이 텍스트를 한번 보세요. 유리구슬 조각인데 그 안에 번개가 치는 폭풍 속 거대한 해적선이 있고 파도도 거칠고 어두운데 창문으로 달빛이 들어와서 고요한 빛을 드리운다. 와, 정말 복잡하죠? 근데 에이아이가 이 문장만 보고 바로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별이 빛나는 하늘의 작은 지구에 어린 왕자가 서 있다. 밝은 빨간 스카프에 금발머리, 모험의 정수를 담아 별을 응시한다. 생텍쥐페리 스타일, 코바늘 뜨개질 스타일로. 어떠세요? 완전 다른 느낌이죠? 사실적인 스타일부터 이렇게 동화 같고, 특정 작가의 화풍에, 심지어 코바늘 뜨개질 같은 질감까지. 이런 엄청난 다재다능함, 이게 바로 디퓨전 모델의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아니, 그럼 대체 비결이 뭘까요? 에이아이한테 그림 그리는 법을 뭐 붓질하는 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비밀은요, 바로 이겁니다. 혼돈을 꿰뚫어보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디퓨전 모델의 핵심 원리, 그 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노이즈 제거의 기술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말 그대로 막 지지직거리는 무질서한 노이즈 속에서 질서를 찾아내는 거죠. 디퓨전 모델, 이걸 좀 학술적으로 정의하면 이렇습니다. 일단 깨끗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노이즈를 아주 조금씩 계속해서 추가해요. 그럼 결국엔 그냥 알아볼 수 없는 지지직거리는 화면, 완전한 노이즈 덩어리가 되겠죠. 에이아이는 바로 이 과정을 거꾸로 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노이즈 덩어리에서 시작해서 원래의 깨끗한 이미지를 다시 만들어내는 법을 배우는 거죠. 이게 말로만 들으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조각가 비유인데요. 자, 들어보세요. 일 단계 순방향 과정. 이건 마치 완벽한 걸작 조각상이 수천 년 동안 비바람에 깎여서 그냥 평범한 돌덩이가 되어버리는 과정이랑 똑같아요. 에이아이는 이 망가지는 과정을 수없이 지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단계 역방향 과정. 이제 에이아이는 거장 조각가가 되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생긴 돌덩어리, 즉 노이즈를 딱 보고도 그 안에 숨어있는 걸작을 꿰뚫어보고 다시 완벽하게 조각해내는 법을 배우는 거죠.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좋아요. 조각과 비유까지는 이해가 됐어요. 그럼 실제로 에이아이를 어떻게 훈련시키는 걸까요? 에이아이가 훈련하는 동안 대체 뭘 배우는지 그 구체적인 임무를 한번 살펴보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에이아이는 이미지를 그리는 게 아니에요. 매 단계마다 에이아이가 하는 유일한 일은 딱 하나. 방금 어떤 노이즈가 더해졌지? 이걸 예측하는 겁니다. 그게 다예요. 조각과 비유로 다시 돌아가면 돌에서 깎아내야 할 쓸데없는 부분이 어딘지만 정확히 짚어내는 거죠. 이 단순해 보이는 작업을 수백만 번, 수천만 번 반복하다 보면 에이아이는 그야말로 노이즈 제거의 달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디퓨전 모델이 왜 그렇게 대단한 거냐? 이전 세대 챔피언이었던 갠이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갠은 뭐랄까, 위조 지폐범이랑 경찰이 서로 속고 속이는 것처럼 둘이 계속 싸우며 학습하는 방식이라 훈련 과정이 되게 불안정했어요. 근데 디퓨전 모델은 어때요? 그냥 추가된 노이즈 맞추기라는 명확한 목표 하나만 보고 달리니까 훈련이 훨씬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죠. 바로 그 차이 때문에 결국 이미지 품질에서 갠의 시대를 끝내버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엄청난 수준의 디테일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요, 디퓨전 모델이 그냥 이렇게 예쁜 그림이나 만들자고 나온 기술이 절대 아닙니다. 이 기술의 진짜 잠재력은 지금부터예요. 이게 얼마나 다양한 분야를 뒤흔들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이 지점에서 생각이 확 튀어야 합니다. 노이즈를 제거해서 원래 신호를 찾아낸다. 이 아이디어는 픽셀, 그러니까 이미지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상 거의 모든 종류의 데이터에 다 적용할 수 있는 엄청나게 강력하고 보편적인 방법론인 거죠.
보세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컴퓨터 비전에서는 흐릿한 사진을 초고화질로 만들거나 사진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감쪽같이 지우는 데 쓰이고요. 신약 개발이나 신소재 설계 같은 과학 분야는 물론이고 의료계에서는 엠알아이나 씨티스캔 이미지를 훨씬 더 선명하게 재구성해서 진단 정확도를 높입니다. 심지어 데이터 분석이나 언어 생성까지. 정말 예술의 영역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 거의 모든 분야를 바꿔놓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어마어마한 기술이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지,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 연구자들은 크게 세 가지에 집중하고 있어요. 첫째, 아니 대체 이게 왜 이렇게까지 잘 되는 거야? 하는 근본적인 이론을 더 깊게 파고드는 거고요. 둘째는 효율성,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고 가볍게 모델을 만드는 방법을 찾고 있죠. 그리고 셋째는 이미지나 텍스트를 넘어서서 훨씬 더 복잡한, 예를 들면 쓰리디 데이터나 오디오 같은 새로운 데이터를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는 정말 지금 이 순간에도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어요.
결국 에이아이는 혼돈 속에서 질서를 발견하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이렇게 강력한 창조의 도구를 손에 쥔 인류는 과연 다음엔 무엇을 만들어내게 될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